여러분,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국회의원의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각종 커뮤니티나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 해당 영상을 지금 찾아볼 수 있으실 텐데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요, 적국이 원하는 대로 돼버렸거든. 과정이 어떻든 그들이 원하는 대로 되어버린 이 상황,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제가 짧고 간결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주진우 의원의 쇼츠 영상 중에 청주 간첩단과 검찰개혁의 연관성을 설명하는 영상이 화제입니다. 청주 간첩단, 몇 년 전 대한민국을 정말 떠들썩하게 했지만 지금은 모두의 관심에서 멀어진, 여러분, 이 간첩단 사건은 단순 간첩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들의 수사 과정 속에서 압수된 물품들 안에 충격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북한의 문화교류국, 즉 대남 공작을 주관하는 기관이 대한민국의 검찰 개혁과 관련한 내용과 문구가 정말로 담겨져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는 당시 여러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검찰청이 결국 해체가 된 지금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으세요? 이거는요, 북한이 대한민국의 사법제도 변화, 특히 검찰개혁을 자국의 전략적 목표와 연결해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건과 관련해서 주진우 의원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일단 영상을 다 같이 보고 다시 얘기를 나눠보시죠.
청주 간첩단이 북한으로부터 직접 검찰개혁안을 통과시키라는 지령까지 받은 적 있는 거 아세요? 북한 대남 공작을 주관하는 기관이 문화교류국이라는 곳입니다. 그 문화교류국에서 지령문을 내린 것이 수사기관에 압수가 됐어요. 근데 그 내용을 보니까 놀랍게도 검찰개혁 법안을 통과시키라는 내용이 있었던 겁니다. 이게 문재인 정부 때 있었던 일이고 2019년도에 있었던 일이라 그리 멀지 않습니다. 북한이 이런 검찰개혁 법안 통과까지 구체적으로 지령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진보 세력이 전국을 주도할 수 있도록 검찰개혁 법안을 통과시켜라, 이렇게 주문을 했던 거거든요. 어떻습니까? 지금 민노총의 핵심 간부조차도 지금 북한 대남 공작기관으로부터 직접 지령을 받고 있고요. 그걸로 또 1심에서 징역 15년, 2심에서 징역 9년 6월을 받았잖아요. 그때도 보면 부서가 똑같아요. 북한의 문화교류국입니다. 심지어 민노총의 간부는 북한 문화교류국을 지칭해서 본사라고 부르고 본인은 지사장이라고 불러요. 그 정도로 대남공작기관의 공작들이 구체적으로 지령이 하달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의 검찰개혁법안 과연 순수하게 국민을 위한 것일까요? 저는 지금 검찰개혁법안은 수사기관을 엉망으로 만들고 사회를 혼란시키고 민주당에 유리한 구도를 만들어서 지금 북한의 친북 정책을 쓰고 있는 민주당이 전국을 주도할 수 있도록 틀을 짜는 거거든요. 국민들 입장에서는 세금 많이 나가고 사건 늦어지고 공정하지 않고 불공정한 수사체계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유리할 것이 없습니다. 북한 간첩뿐만 아니라 중국 간첩, 지금 간첩들의 활동이 이 정도로 구체적인 지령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강력히 대처해야 됩니다.
자, 이 발언들은 여러분 언론 보도를 통해 공개된 압수수색 자료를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허구가 아니라 실제 수사 과정에서 확인된 팩트라는 점에서 심각한 거예요. 북한이 왜 검찰개혁에 관심을 가졌을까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주진우 의원 설명에 따르면 북한은 남한의 진보 세력이 대한민국을 주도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검찰개혁 법안 통과를 요구했다라 합니다. 즉, 사법 시스템의 힘을 약화시키고 정치 권력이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구도를 북한은 원했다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민노총의 간부가 북한 문화교류국을 본사라 부르고 자신을 지사장이라고 불렀다라는 점도 놀랍습니다. 이 정도라면 북한의 지령이 단순한 문서 차원이 아니라 실제 조직적 공작으로서 작동하고 있었다라는 방증인 거죠. 근데 문제는, 진짜 정말 큰 문제는 북한이 원했던 구도가 결국엔 대한민국에서 실현됐다라는 점이에요. 검찰청은 78년 만에 해체됐어요. 검찰의 직접 수사권은 대폭 축소가 됐고 공수처와 같은 새로운 제도도 일찌감치 들어섰죠. 물론 이를 두고 국민이 요구한 개혁이라 주장을 하는 사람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북한의 지령문 속에 검찰 개혁이 등장을 했고 시간이 흐른 뒤 실제는 검찰 개혁이 법제화됐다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팩트예요. 그들이 원하는 것이 실현이 됐다고요, 결국. 주진우 의원의 발언에 더해서 실제 북한이 청주 간첩단에게 내린 주요 지령 어떤지 아십니까? 국정원 해체를 요구했었습니다. 다행히 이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들은 국정원 해체를 요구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활동을 원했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국정원 해체 시위는 예전부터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비슷한 맥락으로 그제 윤미향 전 의원이 국가보안법 폐지를 해야 한다라 본인 SNS에 주장을 하기도 했었죠. 당시 보수당인 자유한국당을 여성혐오당으로 낙인 찍으라는 지침도 있었고, 당시 조국이 법무부 장관을 사퇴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거를 이용해 중도층을 쟁취하라는 지시도 있었습니다. 실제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이에요. 이것과 다른 간첩 사건의 지시 내용이지만 여기도 보세요. 이태원 사고 당시에 국민이 죽어간다, 이게 나라냐, 퇴진이 추모다 라는 구호들을 전면에 내걸고 다양한 항의 투쟁을 하라고 북한에서 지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건 실제 그들이 바라는 대로 그런 구호가 적힌 피켓들이 이렇게 즐비했다라는 거예요. 다 괜찮습니다. 다 괜찮은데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그 과정이 어떻던 간에 그들이 원하는 것들이 하나 둘씩 실제 우리 남한에서 실현이 되고 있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되게 무서운 겁니다. 저 피켓들은 도대체 누가 만들었을까? 누가 인쇄를 했을까? 누가 인쇄를 해서 저걸 다 참여자들한테 나눠줬을까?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신다면 이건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자 하는 게 뭔지 아시겠죠? 북한이 원하는 대로 되고 있다라는 게 무서운 거라고. 우리는 여러분 이 문제의 본질을 직시해야 됩니다. 북한의 문화교류국에서 나온 지령문들, 거기에 검찰개혁 법안이 포함됐다라는 보도, 그리고 시간이 지나 결국 대한민국 검찰청은 78년 만에 해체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북한 문화교류국에선 우리의 지시사항이 일부 이루어졌다라 자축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들이 원하는 대로 됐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를 여러분 고민해 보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법민주가 북한의 지령을 그대로 따라 따라 단정할 수 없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북한이 바라던 일이 대한민국에서 실현이 됐다라는 점, 이 사실만큼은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적국이 수십 년 동안 끊임없이 원했던 일이 우리 땅에서 실현이 됐다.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대한민국 시스템이 외부 공작에 취약해 벌어진 일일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국민의 눈높이에서 판단을 할 때 북한을 이롭게 하는 결과가 나왔다라는 점입니다. 자국의 개혁이라 포장을 했지만 최종적으로는 북한이 원하던 틀에 맞춰진 꼴이 돼버린 거예요. 적국이 원하는 대로 돼버리는 나라, 정말 많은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